한번 보긴 봤는데 패치노트 엄청 길던데? 한번 봐봅시다. 10.25 패치노트. 와, 이번 패치 뭐가 이렇게 많은지. 와, 원딜 버프 그래도 그 돌풍 버프 되게 많이 됐던데? 10.25 패치노트. 와, 이 뭐야 이거. 뭐 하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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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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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향. 미쳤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렐 나오고 아무무 마나 증가량 기본 능력치 20 너프, 이건 당연한 거고, 피해량 갈수록 50, 15, 20. 이걸 참 좋아한다. 50, 15, 20. 딱 이 기절 지속 1.5. 아, 이게 맞지. 너프 잘 시켰다. 이거 너프 잘 시켰네. 아무무가 여태까지 티어 너무 높았어가지고. 와, 드디어 애니비아 버프 먹었네. 기본 사용 속도 0.1, 탄도체 속도. 오, 탄도, 오, 이거 빨라졌네? 150 차이면 꽤 큰데? 이제 Q 냉기 폭발이 관통하는 적에게 냉각 효과. 아, 이제는 그 Q로 탕 안 터트리고 지나가기만 해도 그 뭐야, 패시브가 터져서 E 쓰면은 데미지 존나 세지는 건가? 이거 개 좋아졌네? 대신 쿨 타임 늘렸고, 아, 데미지를 좀 줄였구나. 이게 맞긴 하지. 아, 관통하는 거는 너무 그 말도 안 되니까 관통하는 거는 줄어들고 폭발하는 거는 맞추기 힘드니까 늘렸네. 와, 근데 이거 데미지 너무 너무 세겠는데? 마나 소모량 줄였고 E. 와, 이것도 많이 줄였네. 와, 애니비아 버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잠깐만, 이건 너무 많이 버프 해준 거 아니야? 피해량에다가 마나 소모량도 40, 그 다음에 주문력. 야, 이건 뭐야? 재사용 대기시간 1초? 야, 애니비아 16렙 되면은 이거 뭐야, 이거 맞아? 1초? 피해량이 물론 줄긴 했는데 마나 소모량도 줄고, 나중에 1초면은 <laughs> 야, 애니비아 이거 뭐야? 이거 내년에 애니비아 보겠는데? E의 이동속도 감소. 애니는 사실 아무도 안 쓰긴 했는데 많이 썼나 보네요. 그래서 이동속도 너프. 에코의 패시브 정글 제한 없다고? 에? 에? 250%인데 제한이 없다고? 이거 맞아 이거? 아니, 피해량 개수가 250%인데 제한까지 없으면은 이거 뭐냐? 이거 맞아? 정글 에코 개떡상각인데? 너무 센 거 아니야? 250%에다 제한이 없으면?
피즈의 마나 증가량 이게 맞지. 라인전 너무 셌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에코가 6코어 나왔다, 5코어 나왔다 치면은 바론한테 데미지 한 1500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 Q 평 E 팍 하면은 너무 센 거 아니야? 정글 돌기도 너무 편해졌을 것 같은데? 이게 100%가 늘어난 거 아니야? 지금 데미지가. 피즈 너프 먹었고. 그라가스. 그라가스도 또 안, 근데 확실히 진짜 요즘 패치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안 나오는 친구들 바로바로 버프 시켜주는 거 보면 최대 체력 2%. top 그라가스 뭐야, 익수 초대석 한번 해가지고 스트형 그라가스 한번 배워도 재밌긴 하겠다. 익수 요즘 방송한다 그러거든. W cool time도 줄였고. 이렐 공격력 증가, 재사용 시간 감소. 아, 뭐 이 정도는 해줄 이렐 안 나오니까. 아이번. 오, 아이번. 아이번 Q cool time 2초 많이 줄어줬네. 배리어 1초, 주문력 계수, 공속 계수. 오, 좋네. <laughs> 아이번 장인들 좋아하겠네. 그 다음에 진 너프. 공격력에 45%에서 35%. 데미지를 10% 줄인 건가? 근데 이건 너프 먹을만 해요. 진은 이 정도 너프는 잘 먹인 것 같다. 왜냐면 얘가 너무 라인전이 너무 셌어가지고 크기는 한데 그래도 너프 먹었어야 됐을 것 같긴 해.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라인 푸시가, 그러니까 라인 푸시를 좀 느리게 하려는, 그러니까 라이엇이 중점을 둘 때 항상 라인 푸시를 좀 느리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약간 그 라인전이 좀 너무 이게 푸시가 빠른 친구들 스킬 데미지 너프를 잘 시켜가지고 그런 거 보면 괜찮게 너프 시킨 것 같은데? 아, 카서스 안 나오죠? 그러니까 마나 소모량 뭐야 이거 1 1 2 3 4야? <laughs> 뭐야, 주문력 계수 35%, 5%면 그래도 나쁘지 않네. 뭐야, 케일의 마법 저항력 4 감소, 주문력이 5 감소. 아무래도 탱커가 많이 나오니까 케일이 약간 완개하는 각이 많이 나오나 보네. 그다음 케인. 아, 케인 진짜 너무 좋아. 방어력 너프 오케이 인정. 피해량. 아, 내가 볼 때 이거 피흡량 좀 너프 시켜야 돼. 아니, 아, 그래도 이 정도 너프면 그나마 다행이긴 하네. 이거 좀 더 먹어야 돼요 이거는. 예, 이거는 좀 더 먹어야 돼. 말도 안 돼 이거 진짜로. 케인한테 계속 닦게. 아, 근데 이것도 근데 이상한 게 너무 많이 버프해준 거 아니야? 아니 방어력 3이 이게 진짜 큰 거거든요? 방어력 3에다가 이 방어 2초에다가 피해량 20이면은 이거 너무 많이 버프 시켰는데? 와, 이게 이 정도까지 해줬어야 되는 수준이었나 리신이? 진짜 많이 버프 시켜줬어. 이거 진짜 막 Q2선마 리신한테 머리통 터질 것 같아 막말로.
아, 신 내가 볼 때 바이게를 먹기 힘들어가지고 좀 버프를 시켜준 것 같긴 해. 룰루 기본 피해량 너프. 근데 대상에게 Q를 두 발 나가잖아요. 두 발 맞추면 25% 추가. 아, 그리고 화살이 적을 관통해도 피해 감소. 그대로 들어간다. 이즈리얼 궁 같은 느낌 요즘에. 그 다음에 미니언에게는 70% 피해. 봐봐, 약간 이런 느낌. 라인 클리어 안 되게 하려고 오세블리 저격 밴이죠. 오세블리 저격 너프죠. 네, 라인 <laughs> 룰루 하지 마라. 네. 라인 룰루로 쓰지 마라. 나는 이거 서포터로 쓰게 하겠다. 아, 모데. 와, 단일 적중시 데미지 10%, 10%, 10% 증가네. 이거 뭐야, 이거 뒤에 5%네? 이것도 많이 됐는데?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스티형 이거 모데카이저도 하면 좋은데. 10%만 이것도 많이 늘긴 했다. 피해량 증가가 10%, 10%, 10%, 15, 15%네. 모르가나 W 레벨 찍을수록 감소. 오케이, 인정. 이거는 약간 내가 볼 땐 저tier 패치야. 저tier들이 모르가나 그 바닥에 깔려있는 거 모르더라고. 어제 기훈이 형, 킹기훈 형님도 저 모르가나 그 동그란 거 언제 사라지나? 똥생 이러더라고. 그 질문 <laughs> 못 피하더라고. 나서스 Q cool 감소. 와, 이거는 최군 형님 저격 버프네. 와, 꿀인데? 요즘 탱커 많이 나와가지고 0.5초. 니달리 마나 소모량 낮췄고 최소 피해량을 높였고 최대 피해량도 높였네. 마나 소모, 뭐지? 리신 니달리가 너무 안 나와서 그런가? 약간 진짜 극혐하는 챔피언들 다 버프 시켜주네. 판테온 이속 너프. 이건 맞지. 이거는 핵심을 잘 아는구만. 귀환하면 패시브 중첩 5개. 오, 좋네. 짧게 누르면은 반항 60% 많이 돌아오네. 마나 소모량 30으로 줄였고, 아, 이제는 둔화시키지 않네. 맞지? 이게 맞아. 너무 사기였어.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W 피해량 증가시켰고, 오, 둔화 없앴으니까. 아! 와, 이제 이거 진짜 개망했다. 판테 2가 포탑의 공격을 못 막는데 망했다. 진짜 이거는 너무 크다. 와, 와우, 쉣! 이동시 둔화가 근데 25%. 아, 많이 줄긴 했네. 그리고 판테온이 방패로 타격하면, 아, 근데 방패로 타격을 했을 때는 이속이 증가하는구나. 빨리 도망갈 수 있겠네. 뭐 그건 나쁘진 않네. 근데 너프 잘 시켰다. 뭐 이것도 뭐야? 방어구 관통력을 증가시켜준다. 아, 이거는 그냥 약간 미드로 쓰라 이건데? top이나? 이 서포터가 사실 이게 제일 컸거든? 방패 포탑 돌격이랑, 아니 뭔 소리야, 공격이랑 이거 둔화 라인전 진짜 말도 안 되게 셌던 게 사실 이 두 개도 컸는데 좋네. 판테온이 낙하하기 전에 던지는 창이 주변에 강화되지 않는 Q 혜성의 창에 피해를 입히면 50%. 아, 그 판테온이 그 궁 쓸 때, 궁 쓰면은 이제 50% 둔화시킨다는 거야? Q 혜성의 창 피해도 입히면서? 야, 이거 뭐야, 이거 존나 세겠는데 맞으면? 맞으면 이거 그냥 가는 거 아니냐?
약간 미드로 많이 쓰이긴 하겠네. 가운데 부분만. 그래도 그거 맞으면 근데 그 좀 크긴 하겠다. 어쨌든 뭐 한태원 인지했고. 3이라 너 크리스마스 트리 날려버리기? 에? 3이라가 이동 불가 적에게는 공중에 띄우는 대신 이미 떠있는 애는? 아, 그러니까 원래는 한번 뜬 애한테 쓰면은 떨어졌다가 다시 썼는데 이제는 그냥 위에서 머물게 추가시킨다는 것 같은데? 이게 너프인가? 아, 잠깐만. 이제는 이동 불가 CC기 건 상대한테는 패시브가 안 터져? 예를 들면 레오나 이런 애들이랑 안 되는 거야? <laughs> 망했네? 망했는데? 거기다가 생명력, 치명타 생명력 효율을 33.3% 줄였고 궁극기의 생명력, 와, 이거는 이제, 아, 이게 큰데? 사실 피흡은 안 돼도 되거든? 아, 솔직히 말할게요. 피흡은 내가 볼 때 어느 정도 이해해. 어차피 있잖아. 와, 근데 이거 CC 있는 애들한테 이제 패시브 안 터지면은, 와, 이건 좀 큰데? 관짝! 타다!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는 좀 크다. 와, 아, 그러니까 패시브 터지긴 하는데 안 띄어진다는 거 아니야? 근데 안 띄어지면 의미가 없잖아. 예를 들면 레오나가 Q 썼는데 그 위로 뜨는 게 진짜 개사기였어, 그거. 뭐 오케이, 일단은 와, 이 친구 이제 밴 많이 풀리겠다. 세라핀 버프? 맞아? 체력 증가량 90. 야, 뭐야, 무슨 자기한테 쓰는 보호량, 보호막 피해량 흡수량이 50%가 늘어난다는데? 아니 잠깐만, 라이엇 이거 맞아? 패치? 너무 취약한 나머지 세라핀의 중단 공격력에서 사용하는 플레이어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고? 아니 이걸 왜 미드에서 쓰라고 하는 거야? 뭐지? 이거 원래 미드야? 아 진짜? <laughs> 쉬바나 무작위 총력전 등 뭐 이거고. Q 몬스터에게 Q 파편 남사가, 와, 정글 탈리아도 떡상. 이거 약간 저라뎃 버프인데? 리신, 니달리, 탈리아. 이 라데시온 웃고 있겠는데? 이거 완전 저라뎃 패치인데? 저라뎃 줌바트 패치인가? 와, 지린다. 이러면 또 정글 시대가 또 오겠네. 하하, 나씨. 트위치 버프. 오, 뭐야, 드디어 원딜. Q 공속 증가. W 둔화율 증가. 궁 추가 공격력 증가. 오, 고마워요, 고마워요. 되게 많이 해줬네. 그래도 공속 10%, 둔화율 5%, 공격력 5면은 그래도, 야, 이거 3레벨 찍으면은, 와, 3렙 찍으면 이거 진짜 좀 많이 많이 크긴 하겠다. 다 끝까지 가면은 차이 많이 나긴 하겠다. 예. 야스오 공속 증가. 구인수 망해가지고 망했죠? 요네 공속 증가. 예, 이 두 놈은 보기도 싫어요. 같은 팀도 싫고 적팀도 싫어요. 그냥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나 렝가 몬스터에게 입은 피해 100%를 회복?
W 몬스터에게 피해 회복. 아니, 정글을 왜 이렇게 돌게 해? 어? 어쨌든 그렇고. 오! 추가 피해량. 아, 이거 어차피 안 해요. 볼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건. 탈론 돌아오는 피해량 증가. 와, 왜? 왜? 왜 버프 시켜줘? 말이 돼? 이거 안 건드려도 돼요, 형님들. 50. 50도 정글 맛, 바나나 맛 몬스터 50% 추가 데미지. 왜 그러는 거지? 왜 자꾸 정글로 다 돌게 하는 거야? 어쨌든 이렇게 챔피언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징수의 총, 에픽 몬스터 및 포탑을 제외한 모든 적. 아, 이젠 챔피언만. 오, 이건 맞는 것 같아. 일단 제일 큰 너프죠, 이게. 기본 공격 및 물리 피해를 입히는 모든 스킬. 이제는 마딜이 안 들어간단 말이죠. 아, 마딜이 안 들어가지만 근데도 이즈리얼은 무라마나를 사야 되긴 해요. 이거는 이제 왜 이렇게 됐냐면 빅토르, 카시오페아 이러면 카이사 진짜 무조건 AD 가야 되긴 하겠네. AP 가기 좀 진짜, 물론 뭐 AP 가는 템트리가 있다곤 하지만 훨씬 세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구인수. 아, 구인수를 사놓으면 이제 치명타 0%로 보인다 이거구나. AP is 사망. <laughs> 지크 체력 너프, 표식 지속시간 8초, 피해량 증가. 오잉? 오, 지크 데미지를 높여줬네? 오, 좋은데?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주문력. 오케이, 정글 AP템 너프 먹으면 너무 좋아. 기본 공격이 불태우기 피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좋아요. 다 갖다 때려 박으세요. 그냥 다 너프 시켜버리세요. 밴들 유리 거울 100원? 100원이면 큰데? 와, 이것도 100원? 이거는 뭐 좀 더 사기 쉽게 만들어줬네. 방출의 맛보이 너무 비싸니까 서포터 가야 되니까. 흐르는 물의 지팡이, 이거 뭔지 모르겠네. 이거 뭐냐 이거? 그냥 좀 사기 좀 쉽게 해줬네, 그지? 방출의 마법봉 돈 모으기 힘드니까 고서로. 이거는 패치 잘했다. 와, 근데 이거, 아! 와, 이거 데미지 너프 봐봐. 미쳤다. 개또라이급이다. 이거 잘했다. 아니, 이거 내 데미지는 낮추고 우리 팀이 터뜨렸을 때 데미지 높이고, 이게 맞지? 아, 이건 진짜 잘했다. 와, 이거는 레전드 패치인데? 이거 솔직히 단일딜로 맞았을 때 너무 셌어. 같이 때렸을 때 세게 해야지. 와, 이건 패치 지린다. 와, 이건 진짜 똑똑한데? 와, 너무 좋다 이건. 월석 재성기. 와, 근데 다 가격을 낮췄네? 제구의 명령 2,500원 너무 싼데? 제구의 명령 진짜 좋은데? 회복량 증가? 전투중은, 아, 전투중을 낮췄구나. 이게 맞지. 와, 근데 솔라리도 200원. 오, 근데 흡수량 낮췄고. 와, 서포템들 왜 이렇게 다 싸졌냐? 너무 싸진 거 아니야? 와, 돌풍 60초. 미쳤다. 근데 이건 뭐야? 폭풍은 뭐야? 이런 템이 있어 근데?
돌풍 공격력 5에다가 60. 이거 내가 볼 때 돌풍 진짜 많이 쓴다. 알죠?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돌풍 진짜 진짜 많이 쓸 거야. 이거 내가 볼 때는 다시 그 뭐야 좀 너프 시키거나 아니면 공격력 낮추고 한 70초 80초로 다시 너프 시키지 않을까? 이거 60초면 너무 빠른데? 아, 돌풍에서 이 오른으로 강화하면 폭풍이 되는 거야? 야, 이걸 난 뭐 처음 알았는데? 정수할 때자 공격력 5 증가. 와, 이건 크다. 열정의 검 150원 싸진 거야? 와, 너무 싸졌는데? 이거 개떡상인데? 고연포도 200원 하락, 유령무희도 200원 하락. 와, 이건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솔직히 말해서 열정의 검 진짜 이 가격에 따라 진짜 그 집 갔을 때 단검 하나에 치명타 망토 하나 사는 거랑 또 기분 다르거든? 알죠? 그 다음에 헤르메스의 시미터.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땐 그거 같아요. 요즘에 원딜들이 1코어 2코어 간 다음에 수은 가잖아? 그럼 집 갔을 때 헤르메스 시미터가 너무 빨리 나와. 그거밖에 안 나와, 코어템이. 그래서 그냥 좀 더 가격 올리고 공격을 올려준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어차피 다 이걸 지금 가니까 수은을 가버리면은 집 갔다 오면은 내가 볼 때 이게 거의 나오거든? 내가 롤 해보면서 느꼈는데. 그래서 이건 좋은 것 같은데? 이건 좋은 것 같아. 필멸자의 운명. 야, 이거는 근데 진짜 쓰레기템인 것 같긴 해. 가기 진짜 싫어. 왜냐면은 다른 템들은 치명타 있는데 얘한테는 내가 알기로는 아, 있나? 얘가 진짜 가기 싫던데? 이게 맞나요 이거? 이거 치명타 있는 건가요? 이거 없죠 치명타. 20% 있나 얘가? 아, 얘가 아닌가? 하여튼, 근데 이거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이거 치명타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착각했네. 아, 근데 이게 그 방관은 없죠. 그냥 치감이랑 그것만 있는 거지. 그 치감에다가 공속이랑 치명타 확률, 그러니까 이것만 있는 거죠? 근데 아, 맞다. 그래서 이 친구 가기 싫었어. 그러니까 원래 라위가 방관이 있어야 그 좀 갈만하다 생각하는데 방관이 없으니까 뭔가 가기 싫더라. 그 다음에 도미닉 경의 인사 공격력 5 버프. 뭐야, 인피 바뀌었는데? 무한의대검 치명타 피해량이 확률에 의해서 증가하지 않는다. 치명타 확률이 60% 이상이면 35% 증가한다. 어? 이거 개 좋아졌는데? 야, 원래는 100%를 맞췄어야 40%였는데 이제는 60%만 맞추면 35%야? 야, 이거는 개떡상인데? 아니, <clears throat> 이게 왜 개떡상이냐면 원래는 인피 가는 친구들이 치명타 100% 세팅을 해야 해서 템이 한정적이었거든?
이제는 방어템 3코어로 쭉 간 다음에 4, 5코어 아무거나 가도 되겠네. 이거 개꿀인데? 야, 이러면 진짜 와, 이거 원딜 버프 그래도 많이 됐다. 와, 괜찮은데? 그 다음에 마나, 루덴의 폭풍 가속, 마관. 오케이, 마관 줄여준 거 너무 작사르. 에? 둔화 효과가 기본 근접 공격이만 된다고? 홀리 쉣. 월식. 와, 또 너프 먹었네. 원거리. 와, 깡딜 25, 보호막 흡수량에다가 추가 공격 20%. 와, 원딜 가지 말라고 그냥 아주 난리를 치네. 탱커. 밤이의 불씨 가격 올렸고, 태불망. 근데 라이엇 분들 옛날 그림 쓰세요? 아, 약간 이런 건가? 패치노트 패치자 왈. 저도 예전이 그리워요. 그 다음에 영역 크기 줄였고 고정 둔화 줄였고. 오케이, 좋습니다. 탱커까지 너프해줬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그래서 야, 근데 볼 땐 패치 진짜 야무지게 됐다. 인정? 패치 진짜 야무지게 잘했네. 원딜 내가 볼 땐 이거 완전 버프에다가 안 나오는 챔피언 너프, 아니 버프 시켜줬고, 니달리, 리신, 막 카서스 이런 거 버프 시켜주고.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좋은데? 패치 너무 좋아. 가격 싸졌고, 안 나오는 친구들 나오게 해줬고, 자주 나오는 챔피언들 판테온 같은 애들도 너프 시켜줬고, 너무 좋습니다. 탱 너프, 정글 조금 버프, 미드도 조금 조금 버프 해주고, 원딜도 버프. 이거 너무 좋은데? 진짜? 와, 너무 너무 야무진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10.25 패치, 아 진짜 와, 이번에 드디어 또 원딜이 또 한번 이게 또 어깨 한번 쫙 펴고 약간 돌풍 같은 걸로 또 암살할 수 있는 시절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이번 패치 너무 좋아요. Good good.